그 생크림 케이크를 만들 건데요. 어, 이렇게 색깔을 내서
자, 뽑으세요. 눈 감고. 오케이, 어디 있어요?
담임 선생님께서 저를 뽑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잘 먹겠습니다.
그 생크림 케이크를 만들 건데요. 원래는 크림도 치고 크림 제품을 만들기 전에 제일 처음으로 해야 될 게 뭘까?
위생.
이 잘라놓은 거야, 시트. 선생님은 일정하게 자르는 게 포인트예요. 그래서 삼 등분을 했어, 얘들아. 그러면 순서를 어떻게 해서 사용할까요? 선생님이 말하는 못, 못생긴 거는 좀 우락부락하게 생긴 거. 내가 찾아볼게. 현미, 현미처럼 생긴 거. 이렇게 생긴 거.
진짜 너무해요.
왜? 진짜.
어, 쌤, 돌리지 마세요. 지금 쓰고 있는데.
어?
케, 케이크 만드는 거 지금 쓰고 있는데. <laughs>
쓰고 있다고?
네. 집에서 해보려고 지금 적고 있는데.
아, 그래, 알았어. 가서 잘 받고. 아까 시끄러워가지고 선생님이 생크림을 치다가 말았어. 조금만 더 칠게.
손으로 쳐주세요.
손으로 쳐볼까?
네.
자.
아,
<laughs> 기대할게. 너 와서 손으로 치게 해줄게, 내가. 크림은 좀 단단한 크림을 먼저. 너무 많이 바르면 물 생길 수 있어. 그래서 이렇게 톡톡톡톡 쳐주면서 얘를 이렇게 돌려줄 건데 이 검지손가락으로 힘 조절을 해주는 거야. 너무 많이 바르면 안 돼, 이때. 왜 그럴까? 딸기를 돌려줄게요. 둘러줄게요. 이렇게 또 수업하는 건 또 처음이네. 눌러주는데 딱 누르다 보면 여기 아까 샌드한 딸기가 보여, 그지? 보여?
네.
얘는 살짝 이렇게 넣어주면 돼. 빠지지 않게. 자는 거 아니지, 얘들아?
열심히 보고 있어요.
그 밑에다 좀 분홍색 넣어줄까, 다빈아?
보여주세요.
좋아요.
좋아? 핑크랑 옐로우를 조금 섞을게요. 색깔 아무나 안 넣어주는데. 어, 이렇게 색깔을 내서 어, 윗면에도 똑같이 모양 낼 거예요. 선생님 여기가 뒤로, 뒤에서부터 자른 거 뒷부분부터
네.
<laughs> 이렇게. 보여?
우와.
다단이어서 굉장히 무거워. 잘못하면은.
음.
저 완성됐어요?
와.
그지? 얘들아, 선생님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힘들었어.
네.
수고 많으셨어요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어요.
고맙습니다.
자, 뽑으세요. 눈 감고.
<laughs> 이렇게 <laughs> 얘들아, 뽑을게. 어, 어떡해. 뽑았어.
하나, 둘, 셋. 짜잔!
다빈이다.
이다빈, 어딨어요?
야.
음.
보내줘, 보내줘.
꺼냈대.
우와.
와. 맛있게 먹어요.
제가 이런 걸 받게 돼서 정말 영광스럽고 잘 먹겠습니다. 담임 선생님께서 저를 뽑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잘 먹겠습니다.
축하해. 맛있게 먹어요.